자, 그 다음 206번 볼게. 206번 여기다 볼게. 여기는 207번 해야 되겠다. 206번 풀이가 그리 많이 필요하진 않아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수직선에서 사각형 ABC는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입니다. 라고 했어. 그림을 나타내면 한 변의 길이가 1이래. 이렇게 있대. 근데 P에 대응하는 수가 3- 루트 2래. 그래서 P를 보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P가 있는 거야. 맞아? 그러면 일단 요 BD의 길이 얼마예요? BD의 길이.
루트 2.
일단 요 BD의 길이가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1, 1에 제곱해서 더해서 루트 씌우면 루트 2가 되겠지, 그지? 맞아? 근데 그 다음은 쌤 뭐 해야 된다 했죠? 이 길이 구하고 나면?
수직.
이 선분이 수직선과 만나고 있는 이 점의 좌표를 읽어야 돼.
네.
근데 지금 모르잖아. 근데 얘가 얼마, 얘 그냥 소문자 B라고 두자 그럼. 그러면 이 B로부터 요 루트 2만큼 왼쪽에 P가 있는 거지. 그러면 어떻게 돼? P의 좌표는 어떻게 나타내야 돼?
근데 이미 좌표가 나와 있.
아, 그러니까 일단 식을 나타내자고. 우리가 얘 좌표를 몰라서 소문자 B라고 두었어.
B 마이너스.
그래, B 빼기 루트 2가 되는 거야. 왼쪽으로 갔으니까. 근데 문제에서 이미 그 결과가 얼마래? 3 마이너스 루트 2래. 아, 따라서 B는 얼마인 거예요?
3.
3인 거예요. 맞아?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. 그러면 B가 3이면 요 A의 좌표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거야. A의 좌표는 그럼 얼마예요?
마이너스.
여기가 3이라고. 3으로부터 요 한 칸이 1이라고.
4 아닌데? 2요. 2.
왼쪽으로 갔으니까 빼야지. 여기는 2가 되는 거야. 아, 여기는 2네 그럼. 2가 되네. 그러면 이제 Q에 대응되는 걸 보려면 선분 AC를 이렇게 내린 곳에 Q가 있단 말이야. 맞아?
네.
그럼 선분 AC의 길이는 얼마예요?
똑같이.
똑같이 루트 2예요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여기 대응되고 있는 수직선에 대응되고 있는 이 점의 좌표를 찾아야 된다고. 우리 이미 구했다고. 그러면 Q에 대응하는 수는 2로부터 루트 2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더해준 게 답이 되는 거야.
플러스.
이렇게.